이경철이 숨겨둔 거액의 재산 분배로 놀라는 진수정과 등 돌리는 한경애의 갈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경철은 그동안 내 딸 정은이하고 만나면서 현재와 미래의 결혼에 마음 쓰지 못했다며 자신을 되돌아봤습니다. 정은이와 나는 지금 현재 이대로 살기로 했다고 가족들에게 공식 선포를 했는데요. 길러주신 부모님 뜻대로 진수정으로 계속 살 거고 자신도 그게 도리라고 생각해서 받아들였다고요. 그렇다고 이경철과 진수정이 끝난 건 아니고 계속 내 딸 이정은으로 만날 거라고 했어요. 그렇게 현재와 미래의 사이에 막혔던 벽을 허물며 가족들에게 평화를 되찾게 했습니다. 하지만 뜻하지 않는 불똥은 맏며느리 한경애에게 튀어버릴 것 같은데요. 갑자기 생긴 시누이의 존재는 처음에는 괜찮았어요. 진수정을 만날 때마다 한경애는 약밥까지 집에서 해먹을 정도면 요리 솜씨가 보통 아니라며 칭찬을 했는데요. 유혜영이 자꾸만 진수정의 양엄마가 수상하다고 한경애가 이제 와서 고생이라고 놀리듯 말했기에 한경애는 유혜영이 얄밉다며 눈을 흘겼어요. 싸움을 붙이면 귀가 얇아서 막 넘어가고 싶다고요. 한경애는 시댁 식구라고는 아버님밖에 없었는데 시누이가 생겼다는 말을 했는데요. 진수정으로 인해 현재네 가족들의 족보가 완전히 꼬여버리면서 없던 시누이와 고모가 생겼죠. 진수정은 이경철이 애들 결혼 문제를 해결해주자 감사하다는 의미로 집을 찾겠다고 했어요. 주말에 시누이, 사위, 외손주들이 몰려온다고 하자 이경철이 맏며느리 한경애가 힘들어서 어떡하냐고 슬쩍 미안한 기색을 내비쳤어요. 하지만 한경애는 잘 됐다고 이제야 아버님 50년 한이 풀리는데 이것만큼 좋은 게 어딨냐고 이때까진 모든 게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진수정의 가족들이 다 같이 절을 하며 현진원이 아버님께 사위도 자식이라고 잘하겠다는 말을 했는데요. 이경철이 우리 정은이한테만 잘해주면 나는 어떻게든 상관이 없다는 말을 하면서 이경철의 모든 관심은 오로지 진수정임을 보여줬죠. 다음 회 이경철은 미래를 대비해 확실히 하자며 가지고 있는 재산 분배를 할 것 같습니다. 이경철이 진수정을 찾기 전에 한경애는 얼굴을 몰랐던 시누이가 어떤 분인지 너무 궁금하다는 말을 했었고 이경수는 우리 오빠가 상가도 있지 이 집도 있지 이것 다 정은이 주겠지 라는 말을 했습니다. 유혜영이 형님도 있고 어머님도 있는데 설마 다 주겠냐고 했지만 한경애는 이경순의 말에 부인하지 못했는데요. 이윤재도 이민호에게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상가를 유산으로 줄까요? 하고 물어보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가족 모두가 50억 상당의 상가와 아파트를 누구에게 줄 것인지 관심이 상당한 거죠. 친정에 온 진수정은 한경애를 보고 사부인이시기도 하다며 조심스러워했는데요. 한경애는 오늘 손님으로 오셨으니 편히 계시라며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잘 될 거라고 했지만 다음 회 예고편에서 불같이 화를 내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민호가 아버지와 밥 먹고 들어갈 거라 하자 한경애는 어떻게 나만 빼고 밥을 먹냐고 진수정 포함 세 분이서만 식사를 하냐며 소리를 칩니다.
자연이 보이는 아주 경치 좋은 일식집에서 고가의 회를 먹으며 환하게 웃는 세 사람과 대비되어 한경애는 앞치마 차림으로 난 혼자 집에서 눈물의 수제비를 먹었어 하는 모습이 처량하기 짝이 없는데요. 이경철이 옷을 내밀고 한경애가 자신에게 주는 줄 알고 환하게 웃다가 정은이한테 줄 선물인데 마음에 들 것 같냐? 라는 말에 웃다가 정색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경철이 가진 재산을 전적으로 그동안 맘고생이 심했던 정은이에게 주겠다고 하자 한경애는 평생 아버님을 모신 건 맏며느리인 저인데 섭섭하다는 말을 내뱉을 것 같은데요. 한경애의 시누이인 진수정과 이경철의 며느리인 한경애의 갈등을 보여줄 것 같아요. 결국 진수정이 이경철의 마음을 알겠다며 재산은 관심 없으니 받지 않겠다고 자신의 속 깊은 의사 전달을 할 것 같아요. 남은 기간 가족 간의 정을 쌓는 데 집중하자고 오해를 풀고 화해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